오로라 가정예배지 6월 2주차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가장 친밀한 우리 가족. 출애굽기 26장 1절에서 14절 말씀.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셔서 명령하신 규례입니다. 광야에서의 오랜 여정과 그 이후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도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지에 대해 알 수 있는 말씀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늘 함께 하시기 위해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셨어요. 성막 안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고 이 성막은 이스라엘이 여행하다가 멈출 때 가장 먼저 그들 가운데 세워야 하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예요. 거룩하고 구별된 공간이고 하나님이 늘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오늘 말씀은 그 성막을 덮는 천막에 관한 내용이에요. 4개의 천막을 만들어 포개어 놓는데 귀중한 재료들 순서대로 가장 안쪽에서부터 바깥으로 만들었어요. 실들 하나하나 정교하게 수놓아 천막을 만들고 고리들로 연결하는 과정을 말하고 있어요. 사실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지만 또한 귀중한 기술이기도 해요. 바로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는 성막을 덮는 천막이거든요. 성막은 단절되었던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회복을 소망하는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이제는 더 이상 구약시대가 아닌 신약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새로운 성막이 허락되었어요. 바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성막이고 성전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되었어요. 우리가 가는 그곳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죠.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성막이 아니라 언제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어요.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성막으로, 성전으로 잘 살아가고 있나요? 늘 하나님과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고 있나요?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나, 그리고 우리 가족이 되어요. 또한 바깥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가장 깊숙이 포개어 있던 천막이 가장 귀중했던 것처럼 우리 가족은 서로의 깊숙하고 귀중한 마음을 나눌 수 있어야 해요. 우리 가족이 하나님이 늘 거하기 때문에 서로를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가족이 되어요.